솔로몬 왕이 악마를 부렸다라는 전설은 구약성서 열왕기상에 나오는 내용이다. 전설에 따르면 솔로몬 왕이 신전을 세울 때 건축 현장에서 일하고 있던 소년에게 악마가 들렸고 이에 기도를 한 솔로몬 왕에게 천사 미카엘이 나타났다. 미카엘은 솔로몬 왕에게 악마를 부릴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욕망성의 모양이 새겨진 반지를 주었다. 솔로몬 왕은 이것을 이용해 소년에게 들린 악마를 조종하게 되었고 더 나아가 36마리의 악마를 다루게 되었으며 이 악마들을 이용해서 신전을 건축했다. 솔로몬 왕은 그의 아들을 위해 솔로몬 왕의 열쇠라고 하는 마도서를 남긴다. 이 마도서에는 신에게 기원해서 악마를 다루고 마법을 사용하는 방법이 담겨 있다고 한다. 그리고 솔로몬 왕의 작은 열쇠, 일명 레메게톤이라는 마도서에 72 악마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다. 이번 편에는 기록된 순으로 21위에서 25위까지 악마들을 소개하도록 하겠다. 21위 모락스. 외모는 숲소의 몸체에 인간의 머리를 한 모습이거나 인간 몸체에 숲소 머리를 한 모습으로 왕좌에 앉은 채로 나타난다. 자기는 백작이며 30개의 악마 군단을 보유한 지옥의 위대한 백작이다. 또 다른 이름으로 마락스, 화락스, 호라이라고 한다. 성경에 나오는 악마 몰렉과 동일시되는 존재다. 제물로 살아있는 어린 아이들을 원했으며 산 제물의 피와 산 제물이 된 아이들의 부모의 눈물로 몸을 씻었다고 한다. 눈물의 나라의 군주로 지옥회의에 출석하는 나름 고위급 일원이다. 밀튼의 저작인 실낙원에도 등장하는 몰렉은 신의 반역을 일으킨 루시퍼 군대의 부관 중 한 명으로 여겨질 정도로 강력한 존재이다. 신의 군단과의 싸움에선 4대 천사 중 한 명인 가브리엘과 싸우지만 패했다. 모락스와 계약한 인간에게는 천문학과 교양과학을 전수해주고 모든 약초와 보석에 대한 지식도 알려준다. 22위 포스. 외모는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때로는 오리의 목과 다리, 사자의 몸체, 토끼의 꼬리를 가진 기묘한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자기는 백작이며 36개의 악마 군단을 보유한 타천사 출신의 지옥의 백작이다. 또 다른 이름으로 아이페오스, 아이포로스, 이페스라고 하며 어리석은 자의 귀공자라는 별명이 있다. 한때 천국 전쟁 동안 대천사 루시퍼와 함께 반란을 일으킨 천사 중 하나였으며 다른 모든 반역 천사들과 함께 지옥으로 쫓겨났다. 창세기 전쟁에서 참모로서 활약했는데 미끄럼풀이라는 함장을 고안하여 천사군의 진군을 막았다. 여기에는 천사군의 총대장 미카엘도 놀랐다고 한다. 이포스와 계약한 인간에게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우정을 회복시키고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고 재치와 용기를 준다. 수줍은 사람은 당당하게, 지루한 사람은 흥미롭게, 둔한 사람은 지식인처럼 보이게 할 수 있다. 23위 아임. 외모는 인간의 몸에 고양이, 이마에 두 개의 별이 그려진 사람, 뱀의 세 개의 머리를 가지고 있으며 장어나 뱀, 도마뱀이나 드래곤이라는 설도 있다. 을 타고 다닌다. 한 손에 횃불을 들고 있으며 이것으로 성이나 도시를 태우는 능력을 가져 화염공 혹은 파괴공이란 별명도 있다. 자기는 공작이며 26개의 악마 군단을 보유한 지옥의 대공작이다. 또 다른 이름으로 아이미, 하브림이라고 한다. 아임과 계약한 인간에게는 원하는 성이나 도시를 불태울 수 있으며 풍부한 법률 지식과 재치 있는 말을 할 수 있게 해주거나 개인적인 문제에 대해 솔직하게 답을 해준다. 24위 나베리우스. 외모는 개의 머리 혹은 까마귀의 머리가 3개가 달린 근육질의 인간 모습으로 나타난다. 자기는 후작으로 19개의 악마 군단을 보유한 지옥의 후작이다. 또 다른 이름으로 나베루스, 네비루스라고 한다. 나베리우스와 계약한 인간에게는 걸걸한 목소리에 쾌활하고 유창한 말투로 네크로맨서, 흑마법사나 흑마술사, 흑주술사, 자연과학에 관한 사항, 특히 광물, 식물, 동물에 박학하고 그 구별 방법을 가르쳐준다고 한다. 미래에 대해서도 가르쳐주기도 하며 시체와 죽은 자의 영혼을 조종하며 다루는 흑마법이자 흑마술이며 흑주술인 네크로맨시에 관해서는 악마들 중에서도 가장 훌륭하고 뛰어난 실력과 능력을 가진 네크로맨서이자 악마로 알려져 있다고 한다. 환멸, 거짓말을 담당하며 원하는 상대에게 어떠한 고통도 줄 수 있는 힘을 가졌다고 하며 그리스 신화의 케르베로스가 진화한 것 같다고 한다.
25위 글라샬라볼라스. 외모는 그리핀의 날개가 달린 늑대의 모습이나 학자와 같은 옷차림의 중년 남성의 모습에 등에 박쥐, 날개를 단 모습으로 등장한다. 자기는 백작으로 36개의 악마 군단을 보유한 지옥의 백작이다. 또 다른 이름으로 카크리놀라스, 카시모라, 라볼라스라고 하며 도살자의 총통이란 별명이 있다. 글라샬라볼라스와 계약한 인간에게는 과거와 미래에 대한 지식과 예술이나 학문, 과학 지식을 전수해주고 투명화할 수 있으며 살인 청부도 해준다. 반대로 소환자가 의지가 약할 경우 살인을 꼬드기는 경우가 있고 목숨을 담보로 하는 경우도 있다. 재미있는 점은 입가에 사냥개 이빨이 있어 인간의 말을 잘 발음하지 못한다고 한다. 솔로몬의 72악마의 소개는 다음 편에 계속 이어집니다.